그만 쏴, 그만.
불난다.
어, 어, 트럭, 트럭, 트럭에 사람, 트럭에. 그만 쏘라 했지 내가.
하트 뿅뿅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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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.
길 건너 길 건너.
안 돼.
에헤, 길 건너 있다. 맛있겠다. 멀리도 갔다 씨.
잡아둬요?
하핫. Oh my God.
싸우는 거야?
어, 핑에 있어. 오고 있어?
두 대.
알았지.
싹잡바.
깔끔하게 잡아버리고.
길 쪽에서 총소리 나.
네. 얘 좀 빼, 빼먹을게. 아, 아.
찌빠.
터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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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어.
어, 트럭, 트럭, 트럭에 사람, 트럭에. 양각 맞아 죽어요, 쟤네. 아, 위치 확인.
뾰족돌에 있다, 뾰족돌.
이쪽 돌에 살리고 있어.
어, 어, 확인, 확인. 잘 가라, 이 자식아. 어?
나이스. 어, 경박사 있는데?
어, 내 앞에. 우후!
오케이. 아프다.
우와, 어떻게 알았냐?
그럴 줄 알고 일로 왔어.
이야, 오, 운전 봐라.
어디 가냐?
거기 집에 박아.
집 들어갔어, 지금.
앞에 집.
여기서 여기서 주면 안 된다. 경박사인 것 같은데? 아, 참 맞아. 걔 컷.
응, 끝났다, 거기.
그 위에 언덕 위에 있어요. 그
보인다, 원두막.
난 안 나오지. 없다. 얘 컷. 얘 삼 핑 뒤에. 제가 안 쏘네.
네 옆에 하나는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.
핑에 이 핑.
끝.
잡았고.
두 마리 남겨. 하나 기절, 하나 남았어. 여기 어디?
아, 저기 있네. 그러면 안 돼.
그 나무에 있다.
얌마!
짜자이야.
나이스!
아서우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thank you!